안녕하세요. 부업 CEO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부업으로 쇼핑몰을 시작하실 분들을 위해 첫 스텝부터 차근차근 함께 진행해 보려고 해요. 우선 첫 스텝을 진행하기 전에 정말 한 달에 50만 원을 벌 수 있는 건지 수익 인증부터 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지난 12월 저의 쿠팡 매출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178만원 정도의 매출이 일어났고 마진은 30% 정도로 대략 53만원 정도의 순수익이 났습니다. 마진 30%라는 것은 매출액에서 제품 구매액과 마켓 수수료, 세금 10% 정도를 제외하고 순수하게 저에게 남은 금액을 이야기합니다. 광고 등 어떠한 홍보활동도 일체하지 않고 오직 대량 등록만으로 진행한 결과입니다.
사실 여러분들에게 한 달에 50만 원을 버는 부업이라고 소개해드렸기 때문에 저의 쿠팡 한 계정만 보여드린 거고요. 저는 쿠팡 계정이 한 개 더 있고 스마트 스토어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보여드린 것보다는 훨씬 더 벌고 있긴 합니다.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일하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답을 드리자면 현재는 대량 등록에는 하루에 3시간 정도 할애하고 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고요. 처음 2, 3개월간은 훨씬 더 많은 시간을 투자했고 일이 손에 익어지고 난 후에는 짧은 시간에도 가능해졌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사업자 등록증을 만들러 가보도록 할까요?
쇼핑몰을 시작하기 전에 준비하고 알아야 될 것들을 간략하게 정리해 보았는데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6단계 정도로 정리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사업자 등록증을 함께 발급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국세청 홈택스 검색해 주시고요. 국세청 홈택스로 넘어가서 로그인 해 주십니다. 로그인 후에 신청 제출 탭에 커서를 갖다 대면 밑으로 쭉 메뉴들이 나오는데요. 사업자 등록 신청 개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로그인을 하면 기본적인 인적사항은 자동적으로 뜨게 되고요. 상호명 넣어주시고요. 전화번호, 사업장 전화번호나 휴대전화번호나 무엇이든 하나는 넣어주시고요. 사업장 소재지가 있는데 여하고 부가 있어요. 여는 내가 살고 있는 곳에서 사업을 영위하겠다 하면 여를 골라주시면 되고, 그렇지 않다, 사무실을 얻어서 사업을 할 것이다 하면 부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업종 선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업종 선택, 업종 입력 수정 탭을 눌러주십니다. 그럼 업종을 등록하라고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업종 코드 검색을 눌러주십니다. 여기다가 저희가 업종 코드를 넣어주어야 해요. 우리는 해외 직구 대행업이기 때문에 525105 코드입니다.
입력해 주시고요. 조회하기 눌러주십니다. 그럼 여기에 525105 통신판매업 해외직구 대행업 이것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산업분류 종목은 맨 밑으로 내려가시면 전자상거래 소매중개업이라고 나옵니다. 이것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등록하기 눌러주시면 이렇게 밑에 나오게 되고 선택 체크해 주시고 업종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어려운 거는 다 끝났고요. 밑으로 내려와서 뭐 거의 쓸 게 없긴 한데 개업일자는 원하시는 날짜 아무 때로나 오늘 날짜 이전으로 하셔도 되고 이후로 하셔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선택해 주시고요. 밑에 건 아무것도 안 쓰셔도 되고, 여기서 중요한 건 사업자 유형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 사업자 유형은 뒤에 세 개는 해당 사항이 없고요. 앞에 일반과 간이가 있습니다. 나는 일반으로 해야 되는지 간이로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면 그냥 간이로 선택하시면 안 되면 나중에 일반으로 연락이 옵니다. 사업자가 있으신 분들은 보통 간이가 안 되는데 또 사업자에 따라서 있어도 간이가 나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저는 일반 사업자가 있어서 지금 해당이 없기 때문에 일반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간이로 선택을 해주세요. 종교단체 아니기 때문에 부 선택해 주시고요. 밑에는 아무것도 안 건드리셔도 됩니다. 저장 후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서류 제출해야 되는 것들을 제출하는 건데 우리는 제출할 서류가 없습니다. 사업장을 얻어서 하시는 분들은 임대차 계약서나 이런 것들을 증빙해 주셔야 되는데 우리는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제출할 서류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그냥 다 넘어가시면 되고요. 자, 서류 확인하기, 확인을 한 번씩 해주셔야 돼요. 확인하였습니다. 눌러주시고 신청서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실게요. 신청서를 제출하시겠습니까? 예. 자, 이렇게 하면 신청이 되었고요. 이렇게 사업자 등록 신청 접수 완료라고 뜨면 된 겁니다. 이게 하루 정도 걸리고요. 내일 돼서 어디에서 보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민원 신청 결과 조회로 들어가시면 사업자 등록증이 발급됐으면 발급됐다, 아니면 뭐 반려가 됐다, 이런 부분들이 뜨게 되니까 내일 확인하셔서 발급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사업자 등록증 신청하기 함께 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통신판매업 신고증 발급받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